안녕하세요. 아빠는 내 친구의 지성이에요.
<laughs>
아빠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정맞이 전통 민속놀이 윷놀이 해볼 거예요. 타이틀은 빨래 돌려주기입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어떻게 팀을 먹죠, 우리?
이대, 이, 우리 둘이 팀, 아빠랑 팀 해서 대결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먼저 돌리고 아빠하고 누나하고 아빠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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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하고 지성이하고 뭐 이런
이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응, 음,
오케이, 오케이.
돌아갈게요.
음.
준비 시작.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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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빨간색으로 할게요. 도, 개, 걸, 윷. 뭔 소리야?
독에 걸이지.
도, 도, 개, 걸. 오,
모!
모, 모.
뭐야?
도, 개, 걸, 윷, 모. 한 번 더.
윷!
아, 이거.
윷, 윷 아니야, 이거? 윷이야, 이런 거는.
알았어. 윷?
모, 윷, 음.
새로운 거 갈래? 어떻게 할래요?
이렇게 가.
얘로?
이렇게
이렇게요?
아니, 일단은, 일단 봐봐.
여기까지.
아, 나 한 번 더.
도,
개.
개.
개,
일단은, 도, 개, 걸, 윷, 도, 개.
개. 됐다.
응. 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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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돼지지.
아니지, 이거지.
그러니까 돼지지, 도지, 도.
도,
아.
응.
도? 이걸로 한다.
응, 도, 도.
개.
개, 개 달아야겠네, 개. 지성아.
야, 먹어, 먹어.
할게요.
응.
개 아니면 도.
무조건 모.
그래. 어떻게 돼요?
걸.
걸?
걸.
야야야야. 도, 개, 이 어떻게 할래? 걸.
도, 개, 걸.
우리 거 아니잖아.
뭐야, 우리 거 아니네.
응, 응.
새로 갑시다.
그렇게?
어, <laughs> 대박.
알았어.
이거 잡히면. 아, 별로 안 잡히겠지.
도 아니죠?
어떻게 돼요, 이거?
야, 이거 애매하다.
타설.
개, 개. 어떡하지? 다 반으로 돼 있어. 어떡하지?
다시 던질게, 그럼.
그래, 그래, 그래.
다시 이렇게.
개.
개.
아싸, 안 잡혔다.
아,
아빠도 두 개.
두 개가.
아니, 안 갈래. 도, 개.
나야?
오, 벌써 들어오겠다.
하나 날래, 응, 응.
도.
도.
잡아.
잡아?
그치, 잡아.
잡아. 응, 응.
한 번 더.
걸.
개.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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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러면 좀 웬만하면 되지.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걸로 가. 도, 개, 걸.
맞지?
개.
음. 개. 갈래. 응.
네.
개.
죄송해요.
잘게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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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 개 싫어?
도, 개.
야, 이거 한 번 더 빼면 끝이야. 아, 야.
아니야. 너, 너, 너.
아, 아, 정말.
한번 말 너무 끝이야. 걸.
윷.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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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이지. 응.
걸이야?
걸, 걸.
도, 개, 걸. 어. 지원이.
방금 피하길 잘했지? 잘한 거지.
아니,
안 피했으면 두 개 맞았는데.
그러네. 걸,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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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 개, 걸.
도개, 걸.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세 개 한 번에 넣겠다. <laughs> 아빠 지금 불안해.
걸, 걸.
걸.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싫어?
가만히 있어봐.
야, 우리 한 번 좀 가겠다, 세 개.
도, 개, 걸. 응.
나지? 누난가?
응.
너야?
너. 응.
너. 야, 한 번에 가라. 개, 걸, 개,
개. 개. 이건 개다. 도, 개.
개. 응.
개, 개.
개.
우린 낫다, 이거.
음. 도, 개. 응.
세 개 낫다, 바로.
아, 야, 이거 잘해야 돼.
뭐, 세 개 나도 상관없어. 아직 안 끝났는데 뭘. 응. 도.
아!
도.
이거 해가지고.
아, 그래. 잘했어. 머리 좋다, 야.
응.
이거 하면 잡혀, 도가 때문에.
맞아, 맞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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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개.
튀어야 돼, 누나. 누나야? 아니야?
너야, 너야.
너야, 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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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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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이잖아. 아싸.
들어가자. 도, 개.
아싸.
오케이, 걸.
걸 뺀 거는 다른 데로 놔.
아니,
저쪽으로 놔.
아, 이 앞에잖아.
응.
이
난다.
3대 0.
상관없어. 아직 안 끝났는데 뭘.
도.
도.
도밖에 안 돼요.
도를.
잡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나 갈래. 응.
그래요.
해.
누나.
응.
어머, 깜짝아.
뭐?
돼지, 돼지. 아, 뭘, 뭐야. 이건 도,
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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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야, 도.
아.
도. 가. 알지?
걸. 아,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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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윷이야, 윷, 윷.
윷.
이걸로?
아직 안 갔어.
아빠 아직 아빠가 움직여야지.
어, 내가 너, 니만 너 너.
이거
너. 빼, 아빠
또 윷이야, 이거.
어떡해?
잘 빼.
또 윷이야, 또 윷, 두 윷이야.
아 이거
야, 봐.
아니.
두유 왜 아니지? 두 윷이야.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건 좀 너무한다. 자.
모.
도.
모. 윤 뭐 지금까지?
아니야, 윷은 아까 다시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윷.
그러니까 처음에 윷이었어.
이게 처음에 윷이야?
어.
윤 뭐야 지금?
윷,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 윷은 취소하라며 그냥 다시 던지라며.
윷 두 개 던졌었어 아빠가.
아니, 아니. 아빠, 어.
그래? 알았어. 어.
윤모개 아니 윤모도.
음, 뭐, 어떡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잠깐만, 잠깐만.
윷?
윷,
응?
도,
응?
뭐 어떡할 거야?
뭐 나도 모음이지 뭐. 자.
야, 저 잡자.
와, 네 개 다 나왔어, 지금. 우리 위험해, 지금.
도개 걸.
음,
걸하면 되지?
응.
음, 그래. 으!
윷.
윷!
아.
돌아 빨리.
아.
방법이 없어.
지금 우리 방법 없다, 지금.
음. 나지?
늦었어, 지금.
나지?
방법 없어, 누나.
윷.
괜찮아.
윷. 이런 건 다 윷이야.
잡으면 돼. 아, 어, 윷, 윷.
음.
근데 나 윷 던졌는데 왜 한 번 더 안 했어?
아, 또 했잖아. 윷 나서 한 번 더 던진 거 아니야?
한 번 더 안 던져서.
안 던졌어.
아니야, 한 번 더 안 던졌어.
다시, 다시, 다시.
그래?
다시, 다시.
어, 그래, 알았어. 야, 모파는 놓으면 끝인데, 자.
어우,
걸.
걸.
걸. 도, 개, 걸.
도개 걸. 아, 이거 완벽.
좋아, 가자, 가자. 여기까지 가서 잡으면 돼.
어, 어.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직.
도, 도 해야 돼, 우리. 걸.
걸. 도, 개, 걸. 응.
아, 지금 망했다, 이거.
왜 망해?
아야, 아야, 안 망했어.
아직 안 해놨어, 왜?
야, 너 도 던져, 도 던져.
응, 응.
도 던져, 도.
무조건 도야.
야, 내 빨리 할 거 많은데 어떡하지?
응, 안 돼, 안 돼.
할게요.
도!
야, 왜?
눈 감고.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개.
개.
돌아, 빨리.
도, 개.
아. 너 축구 좋아하는 애가 너 소- 손흥민 좋아한다는 사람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경기라고 그래.
도.
도! 유후, 우후.
어디 가실 건가요?
도.
도?
응.
우리 이길 수도 있겠다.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잡으면 돼.
여러 개 움직여야 되잖아, 이거.
응.
나 도.
도.
응.
야, 한 번 잡자, 우리. 누나냐?
응. 유시나 뭐해, 계속.
어?
낙, 낙, 이건 낙. 뭐 낙이야.
아니야, 나 아니야. 저기 걸렸잖아. 어, 개. 도, 개.
알았어. 아, 진짜 지저분하게 한다.
한 개 조금 걸렸어.
도. 아빠 도다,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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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나, 나지.
야, 큰 거 걸려라. 윤모 나와라.
아니야, 도, 개, 개. 개!
개!
어차피 개야, 여기.
도, 개.
아, 괜찮아.
그래.
1, 2, 3, 4, 5, 6, 1, 2.
그러네. 그러네, 이게 더 빨라.
윷, 걸.
아, 걸, 걸.
걸. 우리가 이겼다, 이건.
도, 개, 걸. 뭐 이거 이겨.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세 턴 있어야 돼 아빠 지금.
아 알았어.
세 번 해야 돼 우리. 우린 금방 가.
아 빨리.
누나야 누나도.
아 나야 나야. 개.
개.
오케이. 아빠 세 번 해야 돼. 세 번. 세 번, 세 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왜 그래? 안 끝났는데 어디서?
끝났나 이거?
아.
끝났어 끝났어.
도.
도. 이거 가.
아.
이거 우리 이기겠다 이거.
예, 예.
이거 이거 여거 도착한 거 아니야 지금.
도, 걸.
맞아 잡을 수 있어 저거.
걸 잡아라.
이거 우리 잡자 이거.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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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야 나야. 걸! 안 봐도 비디오 걸.
낙!
야!
아! 아니 그래도 괜찮아.
아 이거 좀 긴장되네 이게 또.
안 봐도 비디오야. 도!
도.
도!
개 개 개 개.
개.
오케이.
여기 개. 싫어 얘.
뭐 어차피 떼야지 뭐 이거 저쪽으로 해. 응.
여기 둘까?
누나 낙하지만 낙만 안 하면 돼 누나.
세게 던져. 던지는 게 매. 팍 던져. 야, 그거 너무 안 돼. 야, 이건 아, 다시 던져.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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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좀 높이 던져야지 그런 거는. 낙.
아니.
아!
야. 응.
아빠 높이 던져야지 이런 거는 높이 높이 높이.
그래, 허리. 나 높이 던져, 높이 던져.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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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로 던져. 머리 위로.
높이 높이 나.
양심적으로 높이 던져봐.
기다려봐 좀. 야, 좀 경기하는데 좀 너무.
와! 아 개야.
개.
개, 개 나가고.
개.
다음.
도개.
아.
잠깐만 잠깐만.
음.
아 잠깐만 이거. 야 아빠 도개 걸 걸이어야 되나 보고 우린 도개 걸 윷
아.
윷, 음.
윷 윷
어.
윷 뭐 야 던질 수 있어 던질 수 있어.
윷
나가지 않게 잘.
윷.
야 잘 던져 나가지 않게.
뭐 가자 뭐. 뭐 뭐 뭐 가자.
야.
뭐 가자.
너무 머리 쓰지 말고.
와! 뭐! 뭐!
아, 진짜. 왜 그래?
이때다! 이때다!
야.
이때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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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걸!
잠깐만 이거 잡을 수도 있겠어.
아, 다시 던져. 너무 낮았어. 다시, 던- 다시 던져.
왜 뭘 놔줘?
야, 이렇게 던지기 어딨냐. 아, 진짜.
아빠 그래도 나네.
아니, 씨. 야, 최소한도 목, 목까지 던져야지.
다시 던져 다시 던져. 뭐 뭐까지?
야.
못까지.
야.
아! 뭐?
야.
뭐?
아이씨. 아, 나 안 해.
알았어, 알았어.
나 진짜 안 해. 이렇게 진짜 더럽게 경기할 거면은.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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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 이건 아니야.
야!
다시 던져. 아, 야.
야!
야. 야. 야.